공직자들의 재산 변동 사항이 오늘 공개됐습니다. 지난해 LH 사태로 공분을 샀던 부동산 투기 행위 과연 근절됐을까요? 논란 이후에도 충북 지역 고위 공직자들의 부동산 매입 행위는 여전했습니다. 충북 고위 공직자 재산 변동 내역에 대한 집중 취재, 먼저 이유진 기자입니다.
지난해 사회적 공분을 샀던 공직자의 부동산 투기 행위. 하지만 달라진 건 없었습니다. 지난해 청주 넥스트폴리스 산업단지 개발 예정 부지 투기 의혹으로 경찰 조사를 받았던 청주시 A 의원의 배우자. 논란 직후 문제가 된 땅을 서둘러 매도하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이 땅의 일부를 여전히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땅 일부를 차남에게 증여 형식으로 넘겼고 장남 역시 이 땅의 일부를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사실상 가족 간 거래와 증여로 투기 의혹을 받았던 부동산 일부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었던 겁니다. 심지어 또다시 투기를 의심할 만한 정황도 있었습니다. A씨 배우자가 투기 논란이 불거진 지 삼 개월 만에 사들인 땅입니다. 진천 복합산업단지 개발 예정 부지 바로 옆입니다. A씨 외에 다른 공직자들의 부동산 매입 실태도 드러났습니다. 두 도의원이 인접한 청주 전원주택단지 부지를 나란히 사는 등 광역 기초의원과 그 가족 등 모두 열한 명이 지난해 땅을 새로 샀습니다. 또 한 지방의원은 팔 년 동안 가지고 있던 땅을 일곱 배 오른 가격으로 팔기도 했습니다. 이들에겐 부동산 투기를 근절하겠다는 정치권 내 자성의 목소리는 사실상 공염불에 불과했습니다.
공직자 투기 의혹 조사는 사실 수사권이 없는 자체 조사이기 때문에 좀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고요. 투기 의혹을 살 수 있는 곳에 정치인이 부동산을 보유하는 것은 도의적으로도 좀 부적절하다고.
한편 충북의 재산공개 대상자 백삼십사 명 가운데 팔십 퍼센트인 백칠십 명은 부동산 가격 상승 등으로 재산이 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유진입니다.